안녕하세요, 백상입니다. 저하고 관상 공부하시죠. 오늘은 부자의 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린 게 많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고, 오늘은 부자 중에 동원참치 김재철 회장의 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원참치는 여러분 다 아시죠? 이분은 1935년생으로 88세입니다. 굉장히 머리가 좋았다고 합니다. 공부를 잘해가지고 서울대 학교를 갈 수 있는 실력도 됐었는데 집안 형편이 좋지 않아서 부산 수산대학을 졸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치배를 타고 결국 34세 때 동원참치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54세에는 동원그룹 회장이 되셨고 지금은 명예회장이시죠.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것도 부자가 되고 싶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부자에도 등급은 물론 있죠. 재벌도 있고 그냥 부자도 있고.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은데 그게 뜻대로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왜 부자가 안 되는지. 못 배워서, 부모한테 물려받은 재산이 적어서, 이걸로 치부하기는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자수성가하신 분도 계시죠? 가방끈이 짧아도 사회에 나가서 결국 성공하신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많이 벌어야 부자가 된다, 이 말은 틀린 말이죠. 물론 부모에게 재산을 많이 물려받으면 부자가 됩니다. 하지만 그것을 지키냐 지키지 못하냐는 그것은 본인에게 달려있고요. 부모에게 많은 재산을 물려받은 것도 복이죠. 복입니다. 그러면 우리처럼 운명학을 감정하시는 분들은 특히 관상은 상을 보고 판단합니다. 여기서 상을 본다는 것은 얼굴만 본다는 게 아닙니다. 얼굴도 보고 몸도 보고 기운도 보고 얼굴 빛깔도 보고 몸 빛깔도 보고 전체를 종합해서 판단을 내립니다. 이 사람이 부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이 사람이 정치에 나가면 성공할 것인지, 그 기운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운.
이 기운이 상법에 있어서 핵심입니다. 이게 기본으로 깔려 있는 겁니다. 기운, 기세. 여러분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기운, 기세가 어떤지. 거기에 맞게끔 살아가는 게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동물도 똑같고요. 식물도 똑같고요. 이 우주에 있는 모든 생명체, 무생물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기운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을 봤을 때 이 기운이 어떤지를 살펴봐야 되죠. 기운이 맑은지 아니면 사나운지 아니면 쓸쓸한지 탁한지 좀 후덕해 보이는지, 이게 다 기운입니다. 기운이란 것은 그 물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입니다. 금이 여기 있다고 한번 보십시오. 금빛이죠. 이게 에너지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자면 부자의 기운을 갖고 있고, 가난하면 가난한 사람의 기운이 있고, 범죄자는 범죄자의 기운이 있고, 정치하는 사람은 정치하는 기운이 있고, 이 기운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같아요. 지금 강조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상을 한번 보십시오. 고급지죠? 부자는 이렇게 재벌은 고급지입니다. 상 자체가. 그리고 실제 가까이서 보면 그 아우라가 좀 남다릅니다. 한번 얼굴을 보십시오. 전체 균형이 꽉 잡혀 있습니다. 어디가 틀어지거나 함몰되거나 빠지거나 이런 기운이 아닙니다. 이때가 좀 젊었을 때고 이때가 나이가 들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눈 한번 보십시오. 눈 모양도 중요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죠. 눈빛, 눈의 기세, 이것을 살펴보라고요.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이마 한번 보십시오. 이마가 시원하죠? 그리고 여기가 솟아 있습니다. 꺼진 데가 없죠? 이런 이마가 참 좋은 것입니다. 이런 이마가 성공할 수 있는 이마입니다.
비록 공부는 잘했어도 서울대는 못 갔지만 가정 형편이 안 좋아서 부산 수산대학을 졸업했지만 결과적으로 자수성가해서 동원 참치를 설립하셨습니다. 이마 한번 보십시오. 정말 좋은 이마입니다. 달마상법에서 우리 얼굴을 10점으로 따진다면 눈이 5점이고 이마가 3점이고 뭐 눈썹, 귀, 코, 입 이런 게 2점이죠. 그러니까 부위를 따진다면 눈 다음으로 중요한 부위가 이마입니다. 남자는 이렇게 이마가 시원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름이 난잡하지 않고 꺼진 데가 없고 한쪽이 빛깔이 안 좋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이마는 좋은 이마를 충족하고 있죠. 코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관골도 빠지지 않고요. 하관도 좋은 하관입니다. 왜냐하면 전체 밸런스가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쭉 빠진 하관이 아니죠. 그래서 조화 균형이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몸은 살집이 있어야 되고요. 키가 크고 작고가 문제가 아니라 살집이 있대 그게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맞게 살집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좋은 관상이라는 거죠. 이런 상이 부자의 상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고 상을 알아보기 위해서 저는 부자가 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시지만 본인이 보시면 압니다. 내 기운을. 좀 어렵죠? 자기가 자기 상을 본다는 것이요. 이런 상이 아주 좋은 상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보시기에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을 갖다가 여기다 한번 대보십시오. 그리고 결혼하셨으면 남편을 한번 옆에다가 딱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이런 상을 타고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운명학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다른 여러 가지로 반론을 제기할 수 있지만 어디까지나 이 영상은 관상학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